우리 교회의 특징이 뭐냐? 찬양이 뜨겁다. 아, 어, 목사님이, 강사 목사님이 그래요. 아, 은혜교회는 참 뜨거운 교회다. 그래서 뭐가 뜨거우냐? 그랬더니 첫째, 찬양이 뜨겁고, 또 기도 소리가 뜨겁고, 또 성도들의 사랑이 뜨겁고. 그래서 마지막 한 가지 제가 더했지. 또 하나 뜨거운 게 있는데 우리 전종호 목사님이 뜨겁다. 그래서 이불을 안 덮고 주무신다. 아니, 영적으로 뜨겁다. 오늘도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들 위에 주의 위로하심과 주의 능력과 은혜와 평강이 가정과 삶 속에 풍성히 열매 맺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이 삼행삼시라고 그러니까 어떤 분이 발음을 산행, 산불 이렇게 해가지고 산에 불이 났는데 세 가지를 어떻게 하라는 건가 그러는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삼행은 행할 행자 석삼자입니다. 세 가지를 행해야 되고, 삼불은 석삼자 아니불자 세 가지를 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three do and three do not. 예. 오늘 좀 제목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중에 좋은 메시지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전서는 일 장부터 오 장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십이 년경에 이것을 기록할 때 일 장은 그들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고 인내, 하나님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잃지 않다고 일 장에 데살로니가 교회를 격려하며 칭찬합니다. 이 장에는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사랑하고 데살로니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겠는가 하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삼 장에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너희들이 인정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너희들을 하나님의 상급으로 채워주실 것이다. 그리고 사 장에는 그러므로 너희들이 깨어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오 장, 오 장 이십팔 절까지는 마지막으로 권면하기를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으로 큰 위로와 힘을 주고 계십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삼행에 대해서 보면 십육 절에 항상 기뻐하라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 가보면 이 성구는 거의 다 이렇게 집에 붙어 있어요. 또 어린아이들까지 잘 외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 깊은 의미를 아셔야 돼요. 이 의미는 세상 사람들에게 그냥 기뻐하라. 그럼 기뻐할 때 기뻐하고 기쁨이 없을 때 기뻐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앞에 있는 게 중요해요. 항상 기뻐하라.
아니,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뻐할 수가 있어요? 목사도 어떨 때는 스트레스가 될 때도 있어요. 근심과 걱정이 있을 때도 있어요. 이 세상의 사, 세상은 고해의 바다다. 고난이 흘러가는 바다와 같은 것이다. 그럼 이 고난에 특히 이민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늘 감사하고 기뻐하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항상 기뻐하라. 언제나 기뻐하라는 거예요. 이거는 기독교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더 격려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무엇보다도 언제 어디에 있든지 늘 기뻐하라는 겁니다. 왜 기뻐해야 될까요? 우리에게는 큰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사백구십오 장 내 영혼이 은총이고 내 영혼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은혜 가운데 영원히 산다는 소망, 그리고 영원히 산다는 확신, 이거보다 더 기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어느 날 무죄로 인정받아서 자유함을 얻었으면 그 사람에게 그 기쁨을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인생의 유한한 인생 가운데 칠십, 팔십 사는 것도 그런 자유를 만끽하면 기뻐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의 인생은 칠십이요, 팔십이요, 백이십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볼 땐 한 일직선상의 하나의 획에 불과한 것이죠. 영원히 사는 것, 영원히 사는 영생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 생각하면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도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언제, 어디에서든지 늘 기뻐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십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뭐 상식적으로 하잖아요. 식사 기도도 하고 만나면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이 앞에 있는 게 중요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가 있겠어요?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성을 유지하라는 것이죠. 자녀들이 학교를 가든 직장을 가든 어디에 떨어져 있어도 부모와 늘 교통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교통하고 하나님과 우리의 교제와 교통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기도는 꼭 새벽 기도만이, 중보 기도만이, 대표 기도만이 기도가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항상 언제 어디서든지 늘 하나님과의 교통, 긴장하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신학자이면서 기도의 아버지라는 조지 뮬러는 기도는 기도 후에 십오 분이 황금과 같은 시간이다. 우리가 기도 대충 하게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 뭘 주세요, 어떻게 해주세요, 어떻게 한참 기도해요. 그리고 아멘 하고는 다 잃어버려요.
근데 조지 물러는 기도가 끝나고 아멘 하는데 십오 분 동안 하나님이 어떤 말씀으로 응답 주실까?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게 무엇일까? 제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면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무슨 사인이 있을 텐데 이 십오 분을 기다린다는 것이죠. 아이가 부모한테 아 학비 내고 해야 되고 노트도 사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니까 돈이 얼마가 필요하면 빨리 주세요. 그래서 아버지가 돈을 끊으려고 하는데 얘는 지방으로 갔어. 기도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기도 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중요하죠. 야곱은 얍복강에서 기도했더니 환상을 봤는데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긴 사닥다리가 있었어요. 사닥다리가 있는데 사닥다리를 가까이 봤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올라갔어요. 올라가는 거 끝난 게 아니에요. 기도는 올라만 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그 야곱이 다시 가까이 가서 그 사다리를 가까이 봤더니 올라가는 하나님의 사자가 있는가 하면 내려오는 사자가 있어요. 오르락 내리락. 요한계시록에 보면 너희 기도는 천사가 금대접에 받아 하나님의 보좌로 가지고 올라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십오 분이 이 시금성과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통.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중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그렇다고 해서 항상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만 기도하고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그렇게 쉬지 않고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 자녀들이 학교를 가도 항상 부모의 뭐예요? 마음이 서로 교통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이가 멀리 타주에 가서도 가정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깊이 이루어지는 것. 긴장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기도가 있을 때 이것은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보다도 범사에 감사. 감사할 수 있어요. 조건이 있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뭔가 풍요롭고 뭔가 명예롭고 내 계획대로 잘 풀리면 감사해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라는 것은 everything. 어떤 조건이든지 all kind, 어떤 종류라 할지라도 어느 환경 어떤 여건이라 할지라도 잘 풀릴 때만이 아니고 안 될 때에도 몸이 건강할 때만 감사가 아니라 몸이 약할 때도 감사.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은 옥에 갇힐 때 세상적으로 악한 일을 해서 옥에 갇힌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혔어요. 손을 묶음을 받고 발을 착고로 채운 상태에서 움직일 수 없는 상태인데도 그곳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렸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감사는 믿는 사람들의 최고의 덕목이다 그랬어요. 신앙이 성숙된 사람의 언어가 순환되는 것은 옛날에 불평했던 사람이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하며 삽시다. 다음 주에 감사주일인데, 아, 다음 주에 감사니까 다음 주는 좀 어떻게 감사하고 살자. 그러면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병아리도 쬐그만 게 알에서 튀어나오자마자 쬐그만 물만 하나 이렇게 입에다가 콕 찍으면 그냥 꿀떡 생기지 않고 Thank you God 하고 꼴딱 생겨요. 병아리를 한번 튀어보세요. 조그만 병아리도 조그만 그 물, 자기 그 병아리 주둥이로 먹는 물이 얼마나 양이 많겠어요. 조금인데도 먼저 하나 이렇게 thank you 하고 생기잖아요. 근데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고 그러면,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감사하며 살게 돼요. 쉬운 일이에요. 오늘 한번 실천해 볼 수 있어요. 아, 감사하는 건 누구든지 다 알지. 아, 그러면 뭐예요? 실천해야지. 실천해야지. 자녀가 많아도 어떤 자녀는 조금만 줘도 thank you thank you 하면 더 주고 싶어요. 근데 이걸 많이 주나 적게 주나 한 번도 감사할 줄 모르면 입에 들어간 것도 입 벌리고 빼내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인데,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도 마찬가지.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넘치게 주시는데, 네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십팔 절. 이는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왜 이것을 해야 되느냐? I do, you do, we do. 왜 해야 되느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너에게 향하신, 너를 바라보고 너를 통해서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 가지를 해라. Three do. 그렇다면 세 가지는 하지 마라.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어떤 네가 선택을 해라. Which is better, your choice. 성경 그렇게 나와 있지. 하지 말라. 이건 명령입니다. 하라. 이것도 명령이에요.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근데 세 가지는 아니 둘자 세 삼불이 있는데 십구 절에 너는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성령을 소멸하는 이 영어로 이게 do not put out spiritual fire. 성령의 불을 끄지 말라는 거예요. 불을 끄지 않는 것이 소멸하지 말며 그랬어요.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 교회에 이런 부분들을, 아, 저건 누군가 해야 되는데 저걸 해야지. 이건 성령의 음성이지. 마귀가 교회 일을 하게 합니까? 하려고 그래도 아유 하지 마. 너 안 해도 할 사람 있어. 왜 굴러와가지고 박힌 돌 빼려고 그래. 하, 이러지. 이 성령의 역사와 마귀의 역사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오늘 주일날인데 야 몸도 안 좋고 야 날씨는 좋은데 글쎄 다른 일을 좀 해볼까? 교회를 갈까 말까? 아 가야지. 이건 성령님이 우리를 깨우쳐 주는 거예요. 근데 야 오늘 하루 빠진다고 뭐 어떻게 되겠냐. 다음 주도 있고 뭐 허구한 날이 주일인데. 이거는 마귀가 주는 거예요. 굉장히 심플하잖아요.
근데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것은 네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내 앞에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 내가 하나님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가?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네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직장에 생활하든지 비즈니스를 하든지 여행을 가든지 잠을 자든지 어떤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뭐 크게 교회나 줘서 올리는 것만 영광 돌리는 게 아니에요. 아이 참, 아까 뜨거운 게 또 한 가지가 있었는데 깜빡 잃었는데, 어 교회 사람들 만났는데 장로님들이 입만 열으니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가 교회를 빨리 사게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교회 사, 살려고 하는 뜨거운 마음이 있다. 아까 몇 가지 얘기했지 내가. 그건 뭐 설교에 중요하지 않아요. 두 번째, 하지 말아야 돼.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야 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면 그것이 하나님께 받을 축복이에요. 그러니까요, 어느 때는 자기가 조금 불리해. 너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해라. 아이고 하나님 내 형편 아시잖아요. 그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성령을 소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해놓고 계세요. 나의 행동을 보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가 구차하고 뭐가 가난해서 뭐 하나님이 혼냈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어요. 성경에 보면요, 너의 부와 명예와 너의 모든 생명의 모든 주관자는 하나님이다. 그 손에 있다. 부귀와 영화와 명예와 모든 건 그의 손에 있다. 단지 우리에게 관리자로 맡겨준 거예요. 어떻게 매니저 할 것이냐, 어떻게 얘들이 이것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할 것인가, 하나님이 그거 보시는데 내가 결정하면요, 하나님은 예배해놓고 계세요. 예배해놓고 계세요. 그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뭐하러, 아니 그 나이에 백 살의 아들을 하나 주시고 하나님이 뭐 이렇게 빈덕을 좀 떠시는 하나님인가? 야야, 그거 백 살에 줬는데 안 되겠다. 모리아산에 갔다가 다시 그 번제를 드려라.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아니 번제 드릴 게 있어 세상의 모든 동물과 가진 게 다 하나님 것인데 왜 백세에 준 그 독자인 이삭을 갖다 모리아산에 바치라고 할까요? 아브라함의 행동을 본 거예요. 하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 기뻐하시는가? 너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하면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할 것이냐 마음의 준비만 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역사가 우리의 성경을 보면 수없이 일어나게 돼요. 아니할 것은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야 돼요. 두 번째, 십구 절에 봤더니 예언을 멸시치 마라. 예언. 예언은 앞으로 일어날 계획입니다. 특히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강림이라는 단어가 여섯 번 나와요. 반드시 주님은 나팔소리와 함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각자 이름을 부르신다. 나팔소리 진동할 때 내 이름 내 이름, 우리 찬송가도 있지 않습니까? 강림하신다는 것을 주님이 언젠가 재림주로 오셔서 우리의 행위의 책을 열어놓고 우리의 모든 것을 상금을 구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주님으로 영접하고 죄에서 용서함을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한 천국의 티켓을 주시는 영생의 축복, 그것이 생명의 책이 열려지는 날이 반드시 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합니다. 거짓이 없어요. 빈틈이 없어요. 변함이 없어요. 강림을 예수님이 언젠가 때가 되면 오신다. 성경에 보면요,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울 때 나타나는 세상의 증세가 있습니다. 가정의 사랑이 식고 민족과 민족이 서로가 전쟁이 일어나고 각 기근이 일어나고 알지 못한 큰 전염병들이 생기고 지진이 일어나고, 그런데 깨어서 기도하라. 근데 그것을 농담으로 여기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호모섹스 동성연애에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그래서 안 되겠다. 이들의 악독이 내가 이미 들었으므로 내가 유황불로 심판하리라. 롯의 자녀 그 가정에 얘기합니다. 몇 월 며칠 날 여기에 유황불이 심판이 네 가족들은 어디로 피신해라. 롯이 찾아가서 사위 둘에게 묻습니다. 야, 하나님이 그러시는데 유황불로 심판한대. 그러니까 우리가 피난가에 산다. 그랬더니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사위들이 조크로, 농담으로 이야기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날 낮 열두 시에 전단지를 미국 히로시마에 쫙 뿌렸습니다. 앞으로 어마어마한 위력을 가지고 있는 무게가 여기에 떨어질 텐데 최소한도 오십 킬로미터 이상은 피난을 가라. 그래야 살 수 있을 것이다. 그건 예언이에요. 앞으로 일어날 계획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것을 농담으로 여겨 피난 간 사람들 삼십만 중에서 이십만이 그 자리에서 죽었고, 방사선 그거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은 사실을 우리 역사에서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반드시 재림하시고 예수님은 반드시 강림하시고, 이 예언을 멸시하지 마라. 하나님이 주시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농담으로 여기지 말고 너희들이 각성하여 예언을 멸시치 마라. 마지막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범사에 헤아려서, 어떤 일을 헤아려서 선한 일에는 아낌없이 그것을 취해라. 이십이 절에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악은 모든 어떤 모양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취하지 말라. 우리가 이 세상에 유혹이 많습니다. 이거 가지고는 행복할 것 같고, 이거 가지고는 잘 될 것 같고, 이거 가지고는 뭔가 풀릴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생명은 헛것이에요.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어떤 사람이 농사를 졌는데 너무너무 그 해에 농사를 많이 졌어요. 그래서 밭마다 논마다 큰 창고를 져가지고 가득 채웠어요. 채워놓고 뭐라고 그러는지 압니까? 아마 지금 같으면 샤워를 하고 아주 금침대나 뭐 좋은 데서 별장한 데 딱 누워가지고 이제 세상에 부러운 거 아무것도 없다. 나에게 뭐 하는 거 하나도 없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내 영혼아 이제 먹고 마시자. 그때 주님이 그 음성을 들려줍니다. 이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내 영혼을 내가 도로 찾아옵니다. 그러면 받겠다는 거 아니에요. 도로 찾아온다는 것은 주인님만이 찾을 수 있어요. 내가 전 목사님에게 뭐 물건을 맡겼으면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걸 도로 찾아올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부귀도 우리의 명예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맡겨주셨는데 언제 도로 찾아가실지 그걸 모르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산다면 얼마나 우리의 삶이 드라이해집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세 가지 일은 반드시 해라. 그리고 세 가지 일은 반드시 하지 말라. 요건 한 주간, 한 주간도 길어요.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만. 예? 제가 회사 다닐 때 일 년 보너스가 칠백 퍼센트인데 추석날은 이백 퍼센트를 줘요, 보너스를. 그 이백 퍼센트를 지금은 뭐 다 은행으로 했지만 그때는 다 캐시로 줬습니다. 이야, 그거 주머니에 넣으니까요. 세상에 누가 뭐 구두 닦은 구두를 발로 밟아도 웃으면서 이렇게. 누가 뭐 짜증난 얘기를 해도 오케이. 너무 좋은 거예요. 왜? 큰 것을 소유했기 때문에. 높은 산이나 들판이나 감옥이나 내 영혼이 주님이 주신 은총 가운데 충만하고 확신 갖는다면 우리는 늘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사명과 삼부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목소리와 소리에 따라서 설교를 더 할 것이냐 멈출 것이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자.
성령을 소멸하지 말자.
예언을 멸시하지 말자.
예언을 멸시하지 말자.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자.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자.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십일월은 우리의 가정